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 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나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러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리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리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리라 하더라. 그의 위에 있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들 주의 은혜 가운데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외놈 따위에게는 굴복하지 않는다. 언젠가는 네 놈들은 천벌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외쳤던 한 여인이 있습니다. 17세 나이에 조선인 순사 정춘영에게 끌려서 서대문 형무소로 끌려갔던 여인입니다. 그의 이름은 유관순이죠. 이 유관순 열사가 독립운동을 하다가 끌려서 서대문 형무소로 가서 정춘영에게 고문을 당하는데 참으로 그 고문이 충격적이었습니다. 가장 먼저는 손 발톱을 다 뽑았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엄지 손톱을 찧어서 손톱이 빠진 적이 있습니다. 근 한 달 동안 고생했는데 얼마나 아프던지요. 손톱 하나가 빠지는데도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하고 하는데도 그 고통이 심했는데 그것을 생손톱을 그냥 뽑았다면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거기다가 하나도 아니고 10개의 손톱을 다 뽑았습니다. 그리고 10개의 발톱을 다 뽑았습니다. 그 고통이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충격적이었겠지요. 거기다가 머리의 가죽을 다 벗겼다고 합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벌겋게 달군 쇳덩이를 그 여성의 성기를 지졌다고 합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얼마나 비참했겠습니까? 급기야는 미꾸라지 고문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이 미꾸라지 고문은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커다란 독에다가 미꾸라지 수백 마리를 집어넣습니다. 그리고는 그 어린 나이에 이 여인을 온통 고문으로 가득 차 있는 고문으로 온통 몸이 상해 있는 이 여인을 그 독 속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는 주저앉게 하고는 위에 뚜껑을 닫아버립니다. 그러면 캄캄한 가운데서 미꾸라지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미꾸라지는 습한 기운이 있는 곳에 그냥 꾸물꾸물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몸에 그냥 이 미꾸라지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이 유관순 열사가 방광과 자궁이 파열되어서 죽었다고 합니다. 얼마나 처참한 광경입니까?
독립운동을 위해서 저지른, 독립운동을 했다라는 그것으로 인해서 그것도 조선인의 손에 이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나라 잃은 백성은 참으로 비참한 일입니다. 예수님도 로마의 감옥에 갇히게 되었고 또한 빌라도의 언도로 인해서 사형 처분을 받았습니다. 로마 군병들이 1차적으로 고문을 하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힘들게 고문했을까요? 얼마나 비참하게 고문했을까요? 성경에서는 자세하게 그 고문의 과정을 말하고 있지 않지만은 채찍으로 때려서 살점이 뚝뚝 떨어져 나갔다고 합니다. 채찍이 그냥 보통 채찍이 아니죠. 쇠붙이가 붙어있는 가죽으로, 그 가죽으로 때리면은 완전히 가죽이 몸에 휘감겨가지고 살점이 뚝뚝 떨어져 나가는 것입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거기다가 왕관을 씌운다고 가시로 면류관을 만들어서 푹 씌워 놓습니다. 온머리에서 피투성이가 되는 것이죠. 얼마나 고문을 당했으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예수가 지쳐서 도저히 걸을 수가 없어서 옆에 있는 사람에게 그 대신 그 십자가를 지고 가게 했겠습니까? 채찍을 맞고 온통 온몸이 만신창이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채찍, 그 고문, 그것은 바로 우리를 위해서 당하는 고통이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다라고 베드로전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채찍에 맞으신 것이 바로 우리를 위해서라는 말이지요. 또한 예수님은 온통 사람들에게 모욕을 당하기 시작합니다. 채찍을 맞고 빌라도 총독 앞에서 온 군대가 보는 앞에서 모욕하기 시작합니다. 마치 격투기 선수를 쳐다보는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고문의 광경을 지켜봅니다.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자칭 유대인의 왕이다 라고 하면서 조롱하는 로마 군인들의 소리를 우리는 듣습니다. 그의 그 소리는 바로 우리를 위해 감당하는 소리였던 것입니다. 그 희롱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평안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고난의 길은 어떠했을까요? 제가 성지순례를 갔을 때에 빌라도 뜰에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이 사형 집행당했던 그 골고다 언덕까지 올라가는 거리, 이게 새벽에 저희가 출발해서 쭉 그 거리를 올라가는데 이 거리가 보통 고바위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그냥 올라가기에도 아주 버거운 그러한 고바위죠. 지금은 곳곳에 건물들이 다 들어서 가지고 상점들이 있고 길이 다 껴져 있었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 험난한 고난의 길, 그 고난의 길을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다가 그것마저 도저히 감당할 수 없어서 이제는 자기 몸조차 지탱할 수 없어서 끌려서 그 길을 올라갑니다. 얼마나 힘들게 감당한 고난이었습니까? 곤욕과 심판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가 이런 모욕을 당하신 것은 바로 자기 백성, 우리의 죄 때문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마침내 십자가에 도달했습니다. 골고다 언덕에 도달했습니다. 골고다 언덕에서 발가벗겨진 그 예수가 십자가 형틀에 발이 묶이고 누워져 있습니다. 손목에 못이 박혔습니다. 그리고는 그 십자가를 높이 세웁니다. 순식간에 온몸이 앞으로 축 처지겠지요. 손은 양팔은 십자가에 박혀 있고 발목은 묶여 있고 그렇게 해서 온몸이 앞으로 축 이렇게 처지는 그 상황에서 숨이 턱 막혔을 것입니다. 그렇게 모든 고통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이 모든 통증, 모든 고난, 이것도 결국에는 우리를 위해서 감당하는 고난이었던 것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감당했던 수많은 모욕들, 그 모욕들을 다 이기면서 우리를 위해서 감내하셨던 고통입니다. 사람들은 예수 믿는 것이 마치 내가 무언가 해주는 것처럼, 내가 교회를 나와주는 것처럼, 내가 예수를 믿어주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지만은 결코 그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기 위해서, 우리를 온전케 하기 위해서 이 모든 십자가의 고통을 처절하게 이겨내셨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라는 것, 이것은 거저 주어진 것이 아니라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하시면서 아무 말씀도 아무런 불평도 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을 대변하는 말씀이 시편 22편 말씀이죠. 시편 22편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 구하지만은 하나님은 애써 외면하시고 애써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절박한 가운데서도 외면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하시는 주님을 우리는 봅니다. 시편은 계속 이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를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오늘 주님께서는 그 거룩하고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하셨다는 것입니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바람거리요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비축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나 구원하실 걸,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져주실 걸 하나이다. 마치 비웃듯이 그렇게 외치는 그들의 소리, 마치 주님께서 그렇게 비웃음을 감당하는 것처럼 그렇게 모든 것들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부터 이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세상의 사람들로부터 비웃음을 당하고 조롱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못 견뎌 할 때가 있습니다. 부끄러워할 때가 있지요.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처절한 투쟁을 하고 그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인내하셨는데, 견디셨는데 우리는 그 조그만 비난 소리도 견디기 어려워합니다.
우리는 고통 중에서 주님의 심정을 다시 생각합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어려웠을까? 얼마나 어려웠을까? 그 가운데서 주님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 말고 너희를 걱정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 위에서 나를 걱정하지 말고 너희를 걱정하라 라는 것입니다. 나 말고 너희를 걱정하라. 고통당하고 있는 주님을 걱정하지 말고 오히려 너희를 걱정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라. 주님은 피 흘리고 곧 모욕당하는 이 모든 것, 그것은 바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감당하신 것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의 백성의 죄를 대신하여 극심한 고통 중에 죽음으로 가는 길에도 여전히 주님은 우리를 생각하셨던 것입니다. 마치 부모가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시간들을 보내면서도 여전히 자녀들은 평안하기를 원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자녀를 위해서는 나는 고통당해도 나는 힘이 들어도 내 자녀들은 편안하게 살기를 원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소서라고 기도하죠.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저들, 자기를 비웃는 저들, 모욕하는 저들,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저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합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 제자들에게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길이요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나아가는 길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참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랑하기 힘든 사람들이 있지요. 도저히 용서하기가 힘이 드는 원수 같은 사람이 있지요. 그러나 어떤 사람이라 할지라도 주님보다 더 힘이 들었겠습니까? 오늘 주님은 자기 자신을 돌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걱정하고 우리의 미래를 걱정하고, 그래서 너희가 저들을 위해서 오히려 기도하고 저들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것, 그것은 바로 누구를 위함이 아니라 나를 위함인 것입니다. 주님은 그 극심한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서 끊임없이 신뢰하고 주님의 뜻을 붙잡고 구원을 요청했습니다. 어떤 원망이나 불평도 하지 않았습니다. 염려도 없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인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환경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끝까지 고통의 길을 감당하셨던 주님처럼 우리 앞에 당하는 고난, 우리 앞에 찾아오는 이 고난을 우리도 묵묵하게 이겨내야 할 것입니다. 힘이 들어도 불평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어려워도 우리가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담대하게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을 사랑하며 용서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베풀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하도록 우리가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 다가 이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공급받고 날마다 날마다 새 힘을 얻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온라인상에서 함께 예배하는 곽순우 권사님, 강요하지 않고 기다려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 되게 하소서. 우리 김광식 장로님과 함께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당당하게 걸어가신 것처럼 어떤 비난과 어떤 조롱 속에서도 묵묵하게 침묵하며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던 것처럼, 그래서 우리를 향해서 너희도 사랑하라 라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에게 전해주신 것처럼 우리도 세상을 향하여 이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서의 인생이 끝이 아니라 이 땅에서의 인생은 잠시 잠깐 우리에게 주어지는 과정인 것을 기억하고 영원한 삶을 향해서 오늘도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얼마인지 알지 못하지만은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주시는 그 명령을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믿음의 성도들이 걸어가는 길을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예전교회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예전교회가 날로 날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넘쳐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온 세상에 드러내는 축복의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의 은혜와 사랑이 넘쳐나게 하시고 이것을 향해서 기도할 때마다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주의 말씀 붙들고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